JMS 수요말씀 개성대로 사명을 주어 같이 하게 해라. 예수님이 제자들을 두고 사명을 분담해주고 능력과 권세를 주셨다. 귀신 쫓아내고 약한 것 고칠 수 있다 말씀하셨다. 주의 이름으로 쫓아내라. 그러면 그들은 나가리라 하셨다. 자기의 이름으로 하면 나가기도 하지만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그냥 산다. 복음 전하는 일에 약한 사람은 할 일이 없다. 주는 복음을 전해서 수만 명씩 전도하니 할 일이 많다. 전도를 많이 하면 사명이 없어도 할 일이 많다. 복음 전하는 사명이 그렇게 크다. 주를 증거하는 사명이 그렇게도 크다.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고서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다. 베드로나 안드레나 모두 한결같이 복음을 위해서 충성하고 순교했다. 그리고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 가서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계시를 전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에 충성하며 일생을 바쳐 살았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로 복음에 충성해야 된다. 이것이 전문적으로 되어야 시대 제자의 수에 들어간다. 예수님 최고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다. 사도 바울은 의의 사슬, 복음의 사슬, 생명 구원의 사슬에 매어 살았다. 주의 은혜의 사슬에 매어야 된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사도 바울은 율법 사슬에 매어 살았다. 그러나 새롭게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이스라엘 나라까지 오기도 했다. 아주 대단한 정신을 가졌는데 은혜의 사슬에 매어 맨날 나는 죽고 산다. 자기 생각대로 안 한다. 주의 생각대로 하겠다 하며 그의 생각대로 죽고 그의 생각대로 산다 하며 살았다. 그때는 예수님이 살았을 때가 아니다. 한 번도 예수님 말씀을 안 들었는데도 본인이 뒤집어진 것이다. 주의 말씀의 사슬에 안 매이면 자기 주관적 삶에 매인다. 아니면 타인의 삶의 사슬에 매인다. 이는 사망과 흑암의 사슬이다. 주의 사슬에 매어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명에 매어 산다는 것이다. 고로 구원의 운명이 좌우된다. 누구든지 행한 대로 하나님은 갚아준다고 했다. 하면 되고 안 하면 안 되는 것이다. 뭘 하느냐가 그렇게 크다. 10대에 흥청거리면 감을 못 잡아서 실패로 되어 앞날이 없고 20대에 흥청거리면 씨를 뿌렸는데 열매가 없게 된다. 그러면 30대에는 기반이 없어서 못 뛴다.
지질 바탕이 안 되면 안 된다. 마음이 문제다. 생각이 문제다. 생각하기 따라서 인생이 좌우된다. 10대, 20대의 기반을 충성스럽게 못한 사람은 60대에는 서서히 앓기 시작하면서 70대에 늙고 희망도 없는 병, 몸도 병 걸려서 노병 생활로 인생을 매듭짓게 된다. 행한 대로 늘 주신다. 내가 행한 일을 통한 전진과 발전이다. 기도를 하는 것, 복음을 위해 뛰는 것 끝까지 하면 끝에 있다. 곡식도 과일도 끝에 가야 익고 맛이 있는 것처럼 끝까지 가야 된다. 사명 또한 끝까지 열심히 해야 된다. 사명자의 할 일은 충성으로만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부지런히 충성하고 배우면서 해야 된다. 매일 무슨 일 할까 생각만 하지 말고 걱정만 하지 말고 맡긴 일 충성스럽게 해야 된다. 사명을 주면 귀하게 여기고 충성을 다하고 열심히 해야 된다. 성격 고치고 생각을 고쳐야 된다. 자기 주관적 생각, 자기 주관에 매이면 큰일 난다. 사탄이 임한 것, 귀신이 온 것인데 잘 모른다. 급수가 사탄보다 낮으면 사탄이 들어오니 사탄보다 급수가 높아야 된다. 사명은 항상 혼자만 하지 말고 나눠서 하도록 하라. 그런데 문제는 시켜봤는데 귀한 것도 모르고 하다 말아서 꾸준성이 없는 것이다. 사명대로 개성대로 사명을 맡겨서 하라. 사명을 해야 공적이 있고 공력을 쏟을 수 있다.